안녕하세요. FOMC가 끝나고 증시가 좀 하락을 했는데요. 파월 의장이 기자회견에서 말을 최대한 돌려서 하는 느낌이 났고요. 그리고 말이 과거보다 유창함이 좀 떨어지는, 살짝살짝 끊기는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 뭐 아닐 수도 있습니다. 저만의 느낌이었었는데 본인도 좀 오늘 새벽 기자회견이 좀 부담스러웠다라고 저는 추측을 했거든요. 점도표와 파월 의장 발언 둘 다 나쁘게 나오면서 증시가 급락을 했는데 당분간은 더 증시가 흘러내리는 모습이 나올 수도 있겠다 예상이 됐습니다. 가장 매크로 정점에 있는 곳이 연준이거든요. 근데 이 연준의 발언의 변화, 뉘앙스의 변화, 자신감의 변화는 시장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죠. 시장에 급락을 준 점도표를 보면요. 9월 점도표가 6월보다 상승했습니다. 11월 또는 12월에 금리 인상 한 번 더 있을 거라는 예고죠. 물론 데이터를 보고 하겠다고 파월 의장이 말을 했지만 과거와는 다른 뉘앙스였어요. 과거에는 금리 동결을 염두에 두고 데이터에 따라 올릴 수도 있어 이렇게 말했지만 지금은 금리 인상을 염두에 두고 데이터에 따라 안 올릴 수도 있어, 완전히 바뀐 거죠. 그리고 연착륙에 대해서 상반기에는 확신 있는 목소리로 말을 했는데 이번에는 연착륙은 가능하다, 하지만 그게 기본값이 아니다 라는 말입니다. 해석을 하면은 연착륙 가능성이 높지 않다는 말을 가장 고급스럽게 포장해서 한 말이에요. 그러면서 시장이 하락했고 파월의 말이 바뀌게 한 거는 유가와 물가 재상승 부담이라는 거죠. 여기서 내가 잘못 말하면 아서번지가 될 수 있겠구나. 상당한 압박을 받았을 겁니다. 그렇다고 금리를 화끈하게 올리면은 미국 은행뿐만 아니라 백악관이 타격을 받거든요. 모두를 생각하는 가장 밸런스 있는 답변을 해야 된다는 게 상당히 부담스럽죠. 그래서 말보다는 실제가 더 나쁠 가능성이 있습니다. 우선 최근까지 증시와 채권시장 괴리율을 보면은 너무 컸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동안 일치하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최근 들어서 많이 벌어졌는데 보통 괴리율이 벌어지면은 다시 줄어들어요. 뭐 증시가 내려오든 채권이 좋아지든 둘 중 하나가 되면서 괴리율이 좁혀져야 되는데 지금 연준의 발언은 증시를 내리는 발언이 됐죠. 증시가 그동안 올랐었던 이유는 AI로 인한 빅테크 상승에서 시작됐던 거거든요. 그러면 AI 시장이 더 불타오르면 상관없습니다. 괴리가 좀 벌어질 수 있는 거죠. 그럼 AI 시장은 어떻게 되는가? 생각보다 빠르게 둔화되고 있다라는 뉴스를 볼 수 있습니다. 9월 15일에 TSMC 장비 납품 연기 뉴스였어요. 주문이 밀려드는데 장비 납품 연기할 일이 없겠죠. 예정된 주문이 줄어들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연기를 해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돼요. EUV 장비도 포함되어 있었는데 최첨단 선단 공정이라면 AI와 관련된 제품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특히 엔비디아. 그리고 9월 19일 날 나온 뉴스가 GPU가 8월 가격은 상승했지만 판매량이 감소했다라는 뉴스였었습니다. 어제 나온 뉴스로 쐐기를 박았죠. 마이크로소프트가 엔비디아 AI용 GPU H100 칩 주문이 감소했다라는 뉴스가 나왔어요. 세 개의 뉴스가 일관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발표한 AI 구독 서비스가 잘 팔렸다면은 GPU 주문이 늘어났겠죠. 그리고 TSMC도 장비 주문을 예정대로 했을 겁니다. 지금 전방 산업이 부진하니까 AI를 가지고 팔아먹는 사업들이 예상보다 많이 안 팔리니까 뒤에 있는 후방 산업들이 여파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AI에 투자한다라 그러면은 이 AI를 가지고 돈을 버는 기업들이 종류도 많아져야 되고 그 기업들이 현저한 효과를 봐줘야 됩니다. 대표적으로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는 이 오피스를 가지고 구독제를 돌리고 있는데 사람들이 써보니까 편리함을 느끼고 실제로 돈을 주면서 구독하는 사람이 늘어나야 되겠죠. 그런다고 하면은 마이크로소프트 입장에서는 AI 투자 속도를 떨어뜨릴 필요가 없습니다. 더 빨리 하면 더 빨리 하겠죠. 결국은 AI를 가지고 뭘 팔아먹을 것이냐, 뭐 광고를 할 것이냐, 오피스에 적용할 것이냐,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있는데 그것들이 잘 팔려야 됩니다. 지금은 전방산업을 먼저 봐야 될 것 같아요. 우선 이런 점들을 봤을 때 파월의 발언을 이겨낼 만한 구원투수가 지금은 보이지 않아요. 전쟁이 끝나고 중국과 미국 교역이 다시 하고 사우디가 석유를 증산한다는 뭐 이런 소식들이 와야지만 물가가 떨어지고 경기가 회복될 것이라는 기대감을 주면서 증시가 상승 동력을 가져갈 수 있겠죠. 어제 나온 사우디 뉴스도 굉장히 중대한 뉴스였는데요. 파월 뉴스에 의해서 조금 묻힌 감이 있었습니다. 사우디가 핵농축을 허락해달라는 요청을 했어요. 원유 감산이 정치적 목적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미국이 사우디에게 원유 증산 요청을 하려면 핵농축 프로그램을 허락해줘야 되는데 민수용 핵농축, 즉 원자력 발전소용 핵농축을 허가해달라는 말이지만 그건 명분용이고 실제로는 사우디가 핵무기를 개발할 수 있게 미국이 암묵적인 묵인을 해달라는 요청이거든요. 이란이 핵을 개발한 상태잖아요. 사우디는 핵이 있어야 내가 중동의 맹주로서 이 지역을 지킬 수 있다라는 판단이 선 거고, 미국은 동맹국급으로 방위조약을 해주겠다라고 달랬지만 이란이 핵이 있는 이상 사우디가 핵무기 보유 꿈을 꺾지 않을 겁니다. 바이든 입장에서는 핵을 허락해주는 것도 있을 수가 없는 일이고, 그렇다고 해서 원유 증산 요청을 안 할 수도 없는 일이고 굉장히 난처해졌죠. 반면 트럼프라면 어떻게 할까? 아마 미국 국민들은 그런 생각을 많이 할 거예요. 선거가 다 돼가니까 이렇게 생각하겠죠. 트럼프가 하는 선택이 베스트 선택을 할 것 같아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이런 거래는 어떻게 어떻게 잘 해내는 사람이 트럼프였지. 그러니까 이번 사건만으로 미국 내에서 바이든의 리더십, 외교력에 대한 지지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런 점들을 봤을 때 지금 증시가 처한 상황이 사면초가가 됐어요. 불과 상반기만 해도 좋은 것에 더 좋은 것들이 더해지면서 너무 좋았는데 지금은 나쁜 것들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한번 눌려주는 시기가 있어야 증시도 저렴한 주식이 생기고 또 이 주식을 사고 싶다는 사람들이 생기고 그러면서 상승에 대한 에너지가 응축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좀 잘 버텨야 되는 시기가 아닐까. 다음 상승을 위해서 잘 기다려보자 이거고, 내가 뭐 주식을 가진 사람이라 하면은 뭐 이런 시기가 왔다라고 해서 주식을 팔아야 되지도 않다 생각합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 내년쯤 되면 다시 다 원상복구 돼 있겠죠. 여러분들도 경험해봤잖아요. 작년에 힘들었던 주식들 바닥에서 팔고 나오는 것보다는 그냥 1년 내리 버티는 게 결국은 수익률이 더 좋더라. 그래서 버티는 것도 하나의 투자 전략이 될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항상 상승에 대한 이야기만 하고 앞으로 계속 오를 거니까 주식 아무 때나 사세요 이렇게 말하면 저도 속은 편하겠지만 저도 그러지 않을진데 어떻게 사람들한테 그렇게 말을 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락장에서는 앞으로 상승장에 대비하는 좋은 소식들, 좋은 주식들을 찾아내는 거고, 또 상승장에서는 또 혹시 위기 안 오나, 지금 상승장을 누가 브레이크 걸 건 없나, 이런 악재들도 찾아봐야 되고, 그러니까 하락장에서는 좋은 소식 얘기하고 상승장에서는 나쁜 소식 얘기하고 이럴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투자자는 원래 이렇게 스스로 해야 돼요. 그래야지만 내 자본을 지킬 수 있어요. 여러분 돈을 지켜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나 스스로 지키지 않으면은 결국 다 뺏겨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새옹지마 투자법을 한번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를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